크랭크와 함께하는 StarCraft 2 중국 팀 챔피언십 시즌 2 치보 대 TSG 두 번째 선수들의 대결입니다. 5시에 위치한 파란색 테란 치보팀의 Expect 선수, 11시에 위치한 빨간색 저그 TSG 소속 강민수. 일단 첫 번째 선수들 간의 대결에서 신희범 대 누구였죠? 신희범 대 나이스. 신희범 선수가 2대 0으로 경기를 잡는 바람에 지금 치보팀이 2점을 먼저 획득을 했어요. 4점을 따면은 그날 경기 승리로 마무리가 되는 거기 때문에 강민수 선수가 2대 0으로 치면은 게임이 끝이 나게 됩니다. 하지만 킹치만 강민수 선수의 경기를 봤을 때 한국의 내노라는 선수들이랑 경기를 해도 최근에 경기를 패한 게 뭐 조성주와 한 번씩 주고받아서 최종전에서 져가지고 경기 떨어진 그 한 끗 차 나는 경기밖에 없어요. 그만큼 지금 세계에서 제일 잘한다는 조성주와도 이제 주고받는 경기를 보여주는 선수다 보니까 특히 외국신은 테란이 약한데 거기서 Expect 선수, 강민 선수를 2대 0으로 잡아내는 건 정말 많이 좀 불가능해 보이고요. 최소한 1점이라도 잡아서 어윤수 선수가 이제 김준호 선수랑 경기하기 전에 좀 짐을 좀 부담을 좀 덜 받게끔 하는 게 제일 좋지 않나 싶고요. 강민 선수는 뭐 자신이 보여주는 그런 평소의 경기 다 보고 맞춰가면서 배제 안 하고 후반 가는 게임만 하면은 이 선수는 테란전 정말 잘합니다. 정말 잘해요. 웬만하면 좀 승리를 가져갈 수 있지 않을까 좀 생각합니다. 일단 대군주 이동속도 업그레이드를 하고 있고요. 일단 점막 펴주면서 여왕 두기가 고쳐주고 있습니다. 고쳐주는 게 아니라 보호해주고 있습니다. 화염차와 해방선을 찍어주고요. 정말 무난한 bionic으로 흘러가는 흐름이거든요. 오, Expect 강민 상대로 그냥 한번 후반 해보자 이런 느낌인데 일단 돈이 지금 사령부를 지어야 될 돈이 있는데 안 지키고 이런 최적화부터 조금씩 차이가 나는 거거든요. 아까부터 한참 전부터 사령부 지을 수 있었어요. 좀 많이 늦게 올라갑니다. 이런 게 하나둘씩 쌓이니까 이제 진출하는 타이밍, 200 차는 타이밍이 2초, 3초, 4초, 4초, 5초, 6초, 10초 이렇게 느려지다가 저거한테 이제 기회를 내주면서 경기를 패하는 거거든요.
화염차 내기. 김도욱 선수 같은 경우는 그렇게 손 빠르고 정말 잘하기로 소문난 김도욱 선수도 화염차 이걸로 피해를 많이 못 주기 때문에 그냥 대충 여기다가 랠리 찍어놓고 집계지점 찍어놓고 안 본 다음에 인프라부터 많이 올립니다. 지금도 보시면은 화염차 제대로 보다가 지금 유의미하게 견제를 갈 수 있는 경우는 없었죠. 왔다 갔다만 거려주고 있기 때문에 좀 그런 식의 방법도 이제 시청자분들한테는 좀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뭐 사신 컨트롤이나 화염차 컨트롤이나 뭔가 왔다 갔다 거려줬을 때 피해를 많이 못 준 경우가 생길 수 있거든요. 그럴 때는 오히려 자신의 기지를 좀 케어를 하는 게 경기 이기는 지름길이 될 수 있어요. 아, 터질 수 있죠. 강민수 전혀 놓치지 않습니다. 완벽해요. 완벽해. 거의 다 지금 대군주 이동속도 업그레이드로 상대방의 체제를 다 막기 때문에 공방이라고 돌리고 있는 이 저글링 쪽으로 투자하고 있는 이 플레이도 뭐 정답 플레이고요. 부화장과 점막 넓혀주면서 힘싸움 준비하고 있습니다. 윈터스 게이트 테란이 좋아하는 전장이거든요. 요 맵 억제기와 돌, 언덕 지역 잘 활용을 하면은 이 저그한테 좀 큰 피해를 줄 때가 있습니다. 전차 전차 해병 왔다 갔다. 그다음 화염차로 센터 점막, 그리고 방해를 계속 잘해주고 있고요. 강민수 일꾼 66개까지 불렸기 때문에 이제부터는 저글링 맹독충 좀 찍어줍니다. 첫 번째 1, 2업 타이밍에 전차와 함께 나가는 게 이제 정석이죠. 그 다음에 저글링 맹독충 위주의 플레이면은 전차를 뽑지 않고 땅거미지를 넘어간 다음 이제 해병 불곰 땅거미 지뢰로 풀어나가는 게 정석 테란입니다. 진군이 좀 빠르게 가면 갈수록 좋거든요. 화염차도 합류했고요. 첫 번째 진군 타이밍 나쁘진 않아요. 얼마나 자리를 잘 잡냐에 따라서 요 경기 Expect 선수가 승리를 잡을 수 있을 텐데 지금 자리는 좀 너무 허벌판에 점막 제거하는 느낌이거든요. 어떻게든 이런 데다 자리를 잡아서 이 멀티를 좀 타격을 해줘야 되는데 강민수의 저글링 빈집, Expect 어디로 움직이죠? 아, 사신 실수.
저글링 다시 파고드는데 잘 막아줬어요. 빨리 합류를 해서 어딘가를 좀 쳐줘야지 Expect 선수가 좀 주도권을 계속 가져올 수 있는데, 아, 저글링 드랍 그리고 저글링 다시 돌렸어요. 멀티태스킹 싸움에서 지금 Expect 선수는 수비하느라 급급하고 강민수 선수는 지금 신났어요. 일꾼 많이 있기 때문에 병력 계속 찍어낼 수 있다 이거예요. Expect 올인 되겠는데요. 이거 이 병력으로 게임 끝내야겠는데요. 저글링 맹독충 4기입니다. 보급고 추가 보급고 떨어뜨려져 있는 이거 날아가면은 인구수 막힐 수 있어요. 난리 났어요. 난리. 이거 점막 밟으면서 갔거든요. 그래도 Expect 상계는 괜찮습니다만은 조금 더 자리를 잡아야지 강민수 선수가 병력 모으는 여유가 없어지게 돼. 아, 전차 모두 풀었을 때 강민수 덮쳤어요. 역시 강민수의 테란전은 뭐 조성주도 떨어질 뻔했습니다. 진짜로. 뭐 어쩔 수가 없죠. 다음 세트는 조금 자신의 타이밍을 확고하게 지키는 그런 플레이. 빈집 처리 당하더라도 만약에 전차가 자리 잡아서 이쪽 라인을 밀고 빈집은 언젠가는 막혀 나오는 병력에 이 라인을 지키면서 멀티를 밀고 후속 병력이 와가지고 병력이 완전 올인식으로 게임을 끝내는 쪽으로 가면은 강민수 선수가 방심하고 있다가 저글링 계속 돌리다가 질 수도 있거든요. 그렇게 자신만의 플레이를 자신의 타이밍을 지키는 쪽으로 휘둘려 다니지 않는 쪽으로 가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그게 강민수이기 때문에 강민수가 정말 잘 휘둘렀죠. 저글링 빈집 조금만 움직이면 바로바로 가고 바로바로 가고 맹독충 드랍 다시 가고 좀 이제 안 한다 하고 하니까 이제 다시 돌아와서 양쪽으로 싸먹고 정말 좋은 플레이 보여줬죠. 일단 이 경기는 여기서 조성주가 잡아도 이기기 힘들 만큼 강민수 쪽으로 좀 넘어가 있습니다. 일단 블럭 올려주고 있고요. 공방이어 저그가 먼저 마무리가 되는 상황. 방위업 실수를 했기 때문에 업그레이드 차이는 계속 저그가 앞설 수밖에 없습니다. 점막 계속 펼쳐주고 있고요. 깨알같이 대군주로도 점막을 펴서 멀티 쪽이 아니죠. 센터 쪽 시야를 확보하는 모습. 근데 땅거미 지뢰류가 아니라 전차류기 때문에 애초에 일단 안 좋아요. 원래 저글링 맹독충 위주의 게임을 하면은 전차류는 별로고 땅거미 지뢰로 넘어가면서 울트라가 나올 때쯤 돼서 이제 해방선이나 유령을 가거나 전차를 다시 뽑는 게 맞거든요. 저글링 맹독충한테는 전차가 진짜 안 좋습니다. 이렇게 피지컬이 좋은 선수 상대로 전차가 맹독충을 미리미리 점사를 잘해가지고 맹독충 없이 덮치는 저글링이랑 싸우는 경우는 발생하지 않아요. 울트라리스크 동굴.
네, 이후로선 과감하게 돌려줬습니다. 그냥 링링이 때문에 가능하죠. 뮤탈리스크 없고 히드라가 없는 링링. 먼저 저글링이 덮쳤기 때문에 요건 또 방2업이 안 돼 있는 해병이 절대 이길 수 없고요. 어이구, 저글링 이 정도면 진짜 한 7,000마리 되는 것 같아요. 느낌상. 그냥 막 비집고 들어갑니다. 인구 차이 정말 많이 나고 있고요. 본진으로 들어갔습니다. GG. 강민수 선수가 1등으로 앞서 나갑니다. 사실 뭐 신희범 대 나이스의 차이만큼 강민수 대 Expect도 차이가 나는 것 같아요. Expect 선수의 경기력, 나이스 선수 경기력 저희가 안 본 게 아닙니다. 다 봤기 때문에 어느 정도는 요 두 경기는 예상이 됐고, 이렇게 되면 김준호 대 어윤수의 경기 결과에 따라서 이제 팀의 승패가 갈리게 되겠죠. Expect 선수가 한 세트 더 남았지만 저거 대 테란전에서 나올 수 있는 올인성 빌드는 이제 사장이 됐다고 봐도 돼요. 왜냐? 킹냐? 대군주 이동속도 업그레이드 기난가피의 버프 가격이 75, 75 밖에 안 되기 때문에 동실력 혹은 잘하는 테란 상대로도, 자신보다 잘하는 테란 상대로도 이제 다 보고 플레이를 하려고 그 대군주 업그레이드를 하기 때문에 다 보면은 운영밖에 할 게 없거든요. 근데 운영에서 1세트에서 이 정도로 차이가 나기 때문에 2세트에서 Expect 선수가 이겨낼 수 있을 거라고는 좀 힘들어 보이죠. 많이 힘들어 보이죠. 많이 힘들어 보이죠. 일단 좋습니다. 다음 경기 디스코 블러드배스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경기 속으로 go go! 와다!
Crank TV.
경기 시작했습니다. 4시에 위치한 빨간색 테란 치보팀 Expect!
왜 TSG 팀은 항상 두 명만 나오는지 궁금합니다.
아, 김준호. <laughs> 10시에 위치한 파란색 저그 TSG 소속 솔라 강민수.
며칠 전에 이상한 꿈 꿨는데 크형이랑 성옥님이랑 대난투에서 성옥님한테 떡 발리는 꿈이었음.
대난투는 질 수 있어. 대난투는 좀 하기 힘들더라고. <laughs> 대난투는 질 수 있어. 감사합니다. 후원 감사합니다. Expect 선수 본진의 병영부터 올렸고요. 그 다음에 가스를 지어주고 있습니다. 강민수 선수 1대0으로 이기고 있고요. 치보팀의 신입 선수 2점을 땄기 때문에 강민수 선수의 1점과 함께 1대2, 치보가 2대1로 앞서고 있습니다.
근데 그 영상에 둘 다 라켓 들고 있어서 제가 암컷 대추라고 하면서 좋아요 눌렀음.
암컷 태추. 암컷 태추가 뭐야? <laughs> 좋아요. 감사합니다. 그 꿈에서는 제가 어느 정도의 스트리머 유튜버였습니까? 말씀해 주세요. 꿈이라도 한 1000만 유튜버, 한 2만 명 실시간 시청자, 닌자 대신 크자, 그런 꿈 좀 꿔주세요. <laughs> 꿈에서라도, 꿈에서라도. 나 감사합니다. 이거다. 꿈 있어.
아, 좋고요. 일단 현재 상황 무난합니다. 사신 보내주고 있어요. 디스코 Bloodbath. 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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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오. 사신 살 수만 있으면은 이야, 강민수 좀 짜증나요. 특히 1 남았어요. 이게 막 두 방 정도 남으면은 아 저게 사냐, 아 저게 잡혀 막 이러고 그런데 와 저게 산다고 이렇게 돼요. 목소리 한 톤 더 올라갑니다. 이거 좋은 플레이 해줬습니다, Expect. 근데 이 초반에는 1, 2업 진출할 때까지는 Expect 선수도 나쁘지 않게 했어요. 근데 그 이후에 이제 휘둘리면서 계속 강민수 선수 흐름으로 가고 타이밍을 다 놓치면서 피해까지 다 봐버렸기 때문에 Expect 선수 경기를 내줬거든요. 초반은 항상 나쁘지 않습니다. 다시 한번 대군주 이동속도 업그레이드를 해주고 있는 강민수 선수 보고 하겠다 이런 거죠. 저런 거 하면은 차라리 빠르게 트리플 가면 되지 않나요? 할 수 있는데 보고 일꾼 찍어도 괜찮아요. 좀 트리플이 오히려 저는 더 안 좋은 것 같더라고요. 이게 사람마다 다른데 사람마다 나는 보여주고 트리플 가는 게 낫다. 그러니까 트리플을 먼저 내가 올리니까 나중에 보고 따라오는 거니까 저거보다 내가 좀 낫지 않냐라고 생각하는 테란들도 있고, 저나 이제 다른 선수들 중에는 그러니까 저랑 비슷한 의견을 가진 선수들은 이게 대군주가 이렇게 와서 트리플 짓는 거 보고 다른 테크가 느린 거 보면은 너무 편하다. 그냥 일꾼 막 70기 찍고 그 다음에 저글링 찍는다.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근데 저도 이제 저거 만약에 적으면은 트리플 보면 좀 더 편하지 않을까 라는 생각을 좀 합니다. 111 다음에 트리플이면은 그래도 111이기 때문에 뭔가 좀 병력이 올 수 있지 않습니까? 다시 한번 투진화장 먼저 올려주고 있고요. 바이오닉 상대로는 원심고리부터 안 올리고 투진화장부터 올리는 게 좋습니다. 굳이 감시군주랑 원심고리 빨리 갈 필요 없어요. 저글링만으로도, 여왕 저글링만으로도 상대방의 진출, 견제 다 막아낼 수 있거든요. 해방선 일꾼 하나도 못 잡고 일단 뒤로 빠집니다. 사실은 아직 살아있고요. 어디죠? 여기 있네요.
사령부 완성됐고요. 1, 2로 먼저 올라가고 있는 강민수. 홍영수 빨리 돌려줘야죠. 그렇죠. 또다시 한번 bionic 대 저글링 맹독충 준비하고 있는 양 선수들. 1세트와 같은 흐름. 강민수는 항상 그렇게 합니다. 일단은 막아내고 맹독충과 여왕으로 점막 버틴 다음에 저글링 진짜 대다수 다 돌려주면서 빈집 노려주는 플레이를 항상 해요. 근데 그게 정석입니다. 그게 강민수 특유의 플레이라기보다는 그냥 강민수는 원래 개념에 맞는 플레이를 보여주는 선수이기 때문에 뭔가 파해법이 있지는 않습니다. 근데 잘 맞고 잘하는 수밖에 없어요. 근데 잘 맞고 잘 공격하면 테란의 완성형인데 굳이 잘 뭐라고 해야 될까요? 뭔가 둘 다 하려고 하면은 완벽하지 못하면은 게임이 불리해집니다. 아예 이거 빈집 왔네, 타임 뺏겼네. 그럼 그때부터 엎어지는 게 나아요. 그때부터. 아니면은 그냥 완전 공격 가서 좀 털리더라도 자리 먼저 잡고 강민수의 맹독충이 다 변태되기 전에 자리 잡아서 미리 펼쳐놓은 걸로 어떻게 이득 진짜 미친 듯이 잘 본다. 둘 중에 하나를 하는 게 낫습니다. 일단 첫 번째 진군 또 강민수 저글링 돌려주면서 또 드랍까지 준비하고 있고요. 여기까지는 괜찮거든요. 항상 Expect 선수. 이 이후의 플레이 전차 하나 정도는 이쪽 돌 뒤로 가는 게 좀 좋아 보이는데 일단 점막을 너무 스캔 상태 앞으로 잡혔어요. 후속 빨리 왔어요. 상계 전차는 맹독충 때려야죠. 맹독충. 하지만 저글링들이 너무 업그레이드가 좋다 보니까 업그레이드 안 된 해병 상대를 너무 잘 쌓았습니다. 이거는 컨트롤 자체는 나쁘지 않았거든요. 근데 강민수의 최적화가 이 Expect 선수에 비해서 좋았기 때문에 이 업그레이드 격차로 강민수가 또 걷어냈습니다. 네, 저글링 들어와서 테란의 본진 자원 이제 마비시켰고요. 이제부터 강민수의 시간 버는 플레이가 나올 수 있거든요. 전차를 일단 계속 찍어줍니다. Expect 선수는 전차 bionic을 좀 많이 좋아하는 것 같네요. 저글링 맹독충만 뽑는 저그한테는 땅거미지리가 무조건 좋다고 생각하는 게 그러니까 대공 능력이 없어요. 그래서 천공발톱 드랍 계속 갔을 경우에 의료선이 미리 터지는 경우는 없습니다. 그리고 전차 한 방이 때리는 것보다 전차의 가격과 이제 땅거미질의 가격을 봤을 때 땅거미질이 훨씬 저글링 맹독충 상대로 효율이 좋을 수밖에 없거든요. 일단 인구수 양 선수 불리고 있고요. 또 다시 한번 방어력 업그레이드를 늦게 눌러준 Expect 선수. 어우, 대군주 점사를 해가지고 맹독충이 살아남아 버렸고요. 일단 이번 경기는 저글링 빈집털이가 생각보다 유의미한 이득을 거둔지는 못하고 있는데 자연스럽게 강민수가 이겨낼 수 있는 인구수 그리고 테크 상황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유링링도 아닌데 이거 대군주 드랍 막으려고 3포탑 이거 안전한 판단이긴 한데 이랬기 때문에 지금 인구수를 더 못 불리는 감도 없지 않아 있거든요. 전차 많고요. 점막은 잘 펴져 있습니다. 저거를 미리 많이 돌려줬어요. 빈집털이 무조건 가겠다는 거죠. 일부의 병력들만 먼저 보내서 상대방의 시야 밝히는 이런 것들 좀 잡아주고, 그리고 땅거미질이나 뭐 전차 포격 먼저 맞아준 다음에 덮치겠다는 거예요. 양쪽으로 들어간 저글링 빈집. 일단 이쪽 의료선 드랍은 잘 들어갔는데 너무 유닛이 없다 보니까 신경도 못 써서 피해를 못 줬고요. 이제 땅거미질 넘어가긴 넘어갔거든요. 땅거미질에 없이 이렇게 전진하기보다 좀 기다렸다가 모든 병력 일단 미리 상계. 나쁘진 않아요. 오, 나쁘진 않아요. 이 병력 다 불러오면은 여기에 제가 보기엔 모든 걸 거는 게 나아 보이긴 하거든요. 근데 모든 걸 다 걸기에는 강민수 입장에서는 5번째 베이스입니다. 이거 없어도 자원채취 똑같이 할 수 있어요. 아, 근데 후속 병력 오기 전에 덮쳐버리면은 Expect 선수의 병력도 너무 멀리 있기도 했고요. 저게 다 있었어도 병력 양이 상대가 안 되죠. 땅거미질에 뒤에서 많이 오고 있고, 강민수 울트라 나오기 전에 이렇게 걷어내면 이젠 좀 테란이 역전할 수 있는 가능성은 없지 않나 합니다. 컨트롤 컨트롤, 성공발톱 미리 없애주는 강민수.
아, 이쪽에 땅거미지 이만큼 많았네요. 방금 나온 것 같진 않은데. 12시 좀만 참았다가 땅거미지랑 같이 갔으면은 최소 12시는 좀 날릴 수 있지 않았을까. 강민수가 이쪽에 병력을 주둔시켜놓고 멀티 포기하고 일벌레 빠지면서 저글링 빈집 떠는 약간 그 테란의 주력 병력을 살려낼 수 있는 전투가 나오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네, Expect 대 강민수의 승리로 끝이 나면서 승부는 다시 원점이 되었습니다. 김준호 대 어윤수에서 치보 대 TSG 결판이 날 것 같아요. 휴식시간 갔다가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